전기 문제부터 얘기하고 갈게요. 일단 천장에 가니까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으면, 요거 두 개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일단 등 두 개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그러니까 가니까 그냥 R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가 먼저죠. 얘가 지금 우리는 등하고, 네 가닥이니까 등하고 환풍기가 있다고 뭐 생각할 수 있겠잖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이렇게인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모르면 지금 여기 스위치를 보면 스위치를 보면 이제 회로가 두 개, 두 회로. 그러니까 지금 조명하고 환풍기하고 따로 돼 있는 거죠. 조명, 환풍기 따로 돼 있으면 이제 선을 보니까 이거는 이제 다 감춰져 있는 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지금. 네, 보세요. 이 노란 선 와가지고 파란 선하고 흰색하고 간 거죠. 그렇죠? 노란 선에서 나와서 노란색이 이렇게 점프 됐잖아요. 점프돼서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 가는 거죠. 여기서 이제 스위치 역할만 하는 거죠. 따로 해서. 한 가닥이 들어와 가지고 선선이 한 가닥이 들어와 가지고 이쪽으로 양쪽으로 해서 파란 선하고 흰 선으로 전원이 나가는구나. 그러면 파란 선하고, 여기 파란 선 있잖아요. 파란 선하고 흰 선으로 전원이 나가는구나. 파란 선하고 흰 선하고 전원이 나가는구나. 이게 그러니까 두 개가 아니고 하나씩이라는 얘기죠. 파란 선하고 흰색하고 나가는구나, 전기가. 그러면 저기도 빨간색, 여기도 빨간색. 아, 이거는 공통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요. 우리 전사장님 이해가 안 되는. 노란색에서 들어왔잖아요. 똑같이. 노란색으로 들어와서 파란색하고 흰색하고 나가고 있잖아. 출력이 파란색하고 흰색하고 나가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도 파란색이 있고 흰색이 있어. 파란색하고 흰색으로 나가고 있잖아요. 파란색, 여기도 파란색, 저기도 파란색이잖아. 파란색하고 흰색하고 나와 있어. 그럼 여기서 이제 환풍기하고 조명이 나눠지는구나. 하나는 환풍기, 하나는 조명인 거죠. 하나는 환풍기. 그러면 저기도 빨간색이 있어. 여기도 다 빨간색이. 아, 빨간색은 공통이구나. 그러면 공통이니까 공통은 하나씩 다 들어가고, 그러면 파란 선하고, 아니, 하얀 선하고 파란 선이 각각이야. 그러면 파란 선하고 하얀 선. 쉽게 말해서 하나 공통. 일단 묶어봐, 헷갈리니까. 이렇게 공통이니까 빨간색이. 하나는 빨간색이 공통이야. 이렇게 묶어 놓으면 그러면 저기도 파란색이 저기서 보니까 두 가닥이 한꺼번에 나갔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조명이 두 개구나. 이거는 환풍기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면 이제 구멍을 뚫으면 되지. 이제 쉽게 말해서 이거 조명, 얘는 조명, 파란 게 두 개 같잖아. 이건 똑같은 아이잖아. 파란색이 두 개 같잖아. 그럼 이거 똑같은 전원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조명이 두 개, 환풍기가 한 개. 이해되죠? 조명이 두 개, 파란색이 두 개 같잖아. 파란색이 두 개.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돼. 저 노란색이 전원이 들어와 가지고 출력이 파란색하고 하얀색하고 되는구나. 그렇죠. 노란색이 들어와서 파란색하고 하얀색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파란색이 조명 두 개니까 하얀색이 환풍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뚫으면 되죠, 지금. 그러면 여기 천정판이 중앙판이 보통 일상적으로 1350에 1800이냐, 1850이냐? 1850. 1850. 1800. 이 중앙. 그래서 중앙판이. 요거는 이제 라운드판. 이제 라운드 R형. 그 다음에 이제 민자도 있고. 근데 요즘에 트렌드는 이제 민자죠. 예, 이걸 가운데다 두고, 그러니까 지금 요게 1350, 길이가 1850인 거지. 예, 만약에 폭이 1350이, 1800이라 이 폭을 길이로 못 쓴 거죠. 만약에 이게 1350이니까 1300 정도 됐다 그러면 길이로 갔겠죠. 그렇죠. 길이로 갔겠죠. 근데 이 폭이 넓으니까 지금 방향을 돌린 거죠. 폭이 1350이 넘어가니까, 1350이 넘어가니까 길이 방향으로 해서 이걸 자른 거죠. 1850짜리를 양 중앙에 두고 자른 거예요. 자르고 이제 사이드 판을 놓은 거죠. 이제 사이드, 양 사이드. 그래서 사이드에 있다고 해서 사이드판. 사이드판. 이거는 길이는 똑같고 1850에 폭이 700판, 1000판. 그럼 여기는 이제 얼마냐. 그렇죠. 딱 봐보세요. 길이 하나는 짧고 넓잖아. 하나는 1000판을 자르고 하나는 700판을 쓴 거죠. 자재를 좀 아끼려고. 만약에 똑같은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면 1000판을 두 개 써서 양쪽을 잘랐겠죠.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니까 아낀 거죠. 만약에 1000판을 써가지고 양쪽으로 쪼갤 수 있으면 1000판을 써가지고 쪼개고, 안 되면 700판을 두 개 써야 되는 거죠. 요 상황. 근데 우리는 지금
더 있어가지고.
예.